1차전은 얘가 좀 이렇게 구형 맞아서 순간이동해서 튑니다. <laughs>
예.
아니 쳐맞고 도발하면 뭐 하나도 안 멋있죠 지금?
자, 빠르게 스킵.
와, 이렇게 따라갈 수가 있군요. 세상의 모든 게임을 공격하는 남자 푸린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또 고인물 초빙석 데빌 메이 크라이 드디어 이제 전 시리즈를 다 하는 거거든요 오늘이. 그쵸?
예, 아마 한 개가 남아있지만 그 한 개는 아마 없는 걸로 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거는 뭐 데메크에서도 없는 걸로 치지 않나요?
<laughs> 아직 안 한 게 있지만.
<laughs> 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또 데메크 식빵님이 여태껏 쭉 나오시다가 이번에 처음이죠?
예.
네,
네.
예.
데메크 1은 이제 엑셀님이 굉장히 또 잘하신다고 하셔서 식빵님이 데려오셨습니다. 그러면 보통 이 게임 1을 할 때 스런을 하시나요?
몰살을 기본으로 쓸어.
아, 몰살을 기본으로 스런?
네,
오.
예, 일단 S랭크라
그러니까 스킵을 하는 게 있긴 한데 저는 스킵을 피하고 몰살 스피드.
네. 네. 아, 스킵을 잘 안 하시는군요.
네.
몰살하는 사람 애들 죽이는 거 좋아해가지고.
네.
아, 그럼 혹시 이거 같은 경우에 기록도 있나요? 뭐 전체 다 달리는 뭐 애니퍼라던가 100퍼라던가.
1시간 20분.
1시간 20분.
네, 19분을 했나 20분을 했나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예, 올렸긴 올렸었거든요.
네.
네.
와, 그러면 이번에는 한 몇 시간 정도 안에 깰 것 같나요?
최대 지금 2시간 잡고 왔거든요.
두 시.
영상을 조금 본다는 가정하에.
아, 최대 2시간?
예. 빠르면 1시간 40분, 50분, 네, 그 정도 사이로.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자, 이제 시작하면 됩니다.
자, 네. 일단 문 진짜 그 플레이 타임은 그 이제 문에 들어가서 정식 미션 시작부터 이제 게임 타임이 끊어져서.
네.
네.
아, 역시 이동도 그냥 걸어서 안 하고 검을 찌르면서 하는 게 더 빠르니까.
예, 보통 <laughs> 저렇게 갑니다, 많이들.
네.
네.
와, 근데 데메크 1 진짜
이게 2001년작입니다.
2001년작
네.
예.
22년 전 작품이네요.
네.
<laughs>
플스2 기준으로도 초창기 작품인데도 불구하고 당시 시대에 대해 그래픽으로, 네.
네. 아, 최고죠, 진짜.
DMD 한정에서는 이런 이제 타이머 있는 파괴 전투가 있어요.
네.
라운드 3.
아, 이렇게 멀리서 패놓고 돌아오면서 다 끝나고 바로 문 앞으로 가서 나오는 애들 빨리 잡기 위한.
네. 일단 저 시간이 다 끝나면은 애들이 광폭화랍니다.
네.
많이 하죠.
아,
예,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잡을 수 있게 저런 겁니다.
여기도 강폭화가 있군요.
네.
네. 일단 데메크를 원을 하시면 국민 콤보가 평타 2타 어퍼 슬래시 저런 식으로
네.
아,
저희 국민 콤보입니다.
약간 옛날 던파랑 비슷하네요.
네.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첫 번째 보스라면 보스전.
여기선 정말 단테에 보기 힘든 장면이 몇 가지 나오는데, 천하의 단테가 뒷걸음질.
네. 아, 거미 별로 안 좋아하나 봐요. <laughs> 무서워하나 봐요.
<laughs> 원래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네.
<laughs>
뭐라는 거예요?
이거 이 조그만한 녀석 뭐 대물인 줄 알았는데 작잖아, 실망이야.
아,
뭐냐 이 덩치는.
서로가 서로를 얕잡아보는 그런 진행, 대화 분위기죠.
아, 서로 얕잡아보고 있군요.
네. 자, 널 개미처럼 짓밟아버리겠다. 피하면서 전투 시작입니다.
야, 바로 그냥 컷신 이어서?
네, 얘는 등이 약점이기 때문에 최대한 높이 뛰어서 헬름 브레이크로 딜을 넣어주시는 모습이고요.
그렇다고 막 넣으면 안 되는 게 이렇게 저 흰색 부분이 껍질이에요.
네.
저기 닿으면은
아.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갔는데요?
예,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막히죠.
네, 패링 당하는 느낌으로, 예, 팅팅거리죠.
아. 그래서 빨간색만.
괜찮아요. 거의 다 잡았기 때문에.
네.
와, 아니 되게 쉽게 잡는데요, 거미? 이 정도면 그냥 세스코인데?
<laughs>
<laughs> 근데 카메라가 순간 바뀌는 것도 있다 보니까 조준이 또 흐트러지면은 예, 좀 막혀요.
그니까요.
저도 방금 좀 했지만 몇 번 막혔죠?
네, 그거는 시점이 옛날 게임 시점이라 어쩔 수 없다.
약간, 예.
약간. 아직 살아있네요? 야, 이런 추격신을 2001년에?
네.
여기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보여드릴 텐데 여기서 반사시키고 반사, 날라올 때 반사,
오. 오.
반사.
너무 빨리 터뜨리면은 그냥 그 불이 터져요. 그래서 쏘는 거를 반사시킨다는 느낌으로 얘가 조금 늦춰서 쏴야지 얘가 유폭을 시켜줘요.
타이밍 맞춰서. 여기서 잡을 수가 있군요.
네. 보통은 이제 시작하자마자 여기 옆에 문이 있거든요.
네.
그럼 여기로 바로 튀면 돼요.
네. 그니까요.
네. 근데 그러면은 저 오브 500개를 못 얻습니다.
아, 이 500개 얻기 위해서.
네.
내 바이오하자드 4 레온도 이렇게 셌으면 좋겠다.
<laughs>
풀하면서 정신 나갈 것 같거든요.
곧 세질 겁니다. <laughs> 자, 옥상에서
와.
리로 안젤로 1차전.
일광욕 마치고 내려오는데,
이거 공격 판정입니다.
아, 피해줘야 되는군요, 그래서.
<laughs>
야.
그래, 뒤에 치고.
다시 방어하면 뒤로 가서
방어하면은 뒤로 가서 때리고.
런처까지 쑤셔넣고.
저게 2타 캔슬이.
네. 아, 공격을 계속 2타씩 끊는 게
네.
예.
연타로 넣으면 금방 막는군요.
저게
오, 아이고. 착지를 제대로. 오이.
오. <laughs>
<laughs>
피해주고.
쟤도 도발을 합니다.
이 새끼가 도발을 해?
그때 들어가서 2타 끊어치기. 이게 고인물 기술입니다.
아.
저렇게 도망가기 때문에 무한 콤보는 아니에요.
네.
아, 그거 다시 넣으면 되죠. <laughs> 네.
예, 다시 가두리 양식.
평생 때릴 수는 없어서. 네. 자, 1차전은 얘가 좀 이렇게 구형맞아 순간이동해서 튑니다. <laughs>
예.
아니, 쳐맞고 도발하면 뭐 하나도 안 멋있죠, 지금?
자, 빠르게 스킵.
와, 이렇게 따라갈 수가 있군요. 와, 진짜 고인물이었다, 방금 진짜. 피해주고 다시.
자, 끌어치기. 이제 한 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아요. 자, 유도하고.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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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아, 그래 데리고 오는군요.
예, 이쪽에서 조금 퍼포먼스를 보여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위에 골드론 있고 <laughs> 여기서 이제 격투무장의 인페르노
아, 와.
네.
마무리.
야, 이런 연출까지 진짜 그냥 단테 같아요, 지금. 게임 플레이가.
자, 갑자기 분위기 철권.
네.
아, 이거야.
<laughs>
<laughs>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단테가 주인공이죠, 여기는.
자, 갑자기 먹거리를 떨어뜨리는데 갑자기 그걸 보고 뭔가 동요하듯이 아이고 두통이야.
왜 이러는 거죠?
나중에 한 후반부에 가시면은 네, 알게 될 겁니다.
자, 이러고 끝.
아, 그리고 가는군요.
아, 참고로 1편 같은 경우에는 컷신이 흐르는 동안에도 게임 타임이 흘러요.
네. 아.
그래서 높은 랭크를 받기 위해서는 사실 컷신을 스킵하는 게 좋습니다.
아.
여기는 빠르게 통과.
약간 저 변신은 이동기네요.
네, 이동기입니다.
네. 네.
자체적으로 화력도 좀 나오고요.
네, 나중에 보스전에서 공격용으로 쓰기도 하고요.
네.
자, 여기서는 이제 아까 만났던 팬텀 그 거미 같은 녀석. 여기서 이제 끝장을 냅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아까처럼 데미지를 입혀야 됩니다만 여기서만 통하는 기믹이 있어요.
네. 기믹이 있군요.
네. 어이, 아저씨 협조 좀 부탁합니다. 어이. 자, 두 번째. 지금 여기가 유리거든요.
네.
유리천장이에요.
네.
여기를 5번 착지시키면은 얘를 네,
오.
네, 피를 깎지 않아도
손, 어이, 어이, 어이. 주로 이제 뒤를 잡으면은 얘가 알아서 점프를 뛰거든요.
됐네요.
네.
마무리.
야.
손 안 대고 보스 잡기.
아, 이렇게 보스를 잡을 수가 있군요.
네. 석상 부셔서 보스.
<laughs> 석상 저걸로.
<laughs> 어차피
아, 선풍기 날로 부시는군요.
네. 이게 한 대 한 대가 세다기보다는 연타
네.
네.
계열 기술이거든요.
네.
공격력으로 따지면. 네. 그래서 이게 가능해요. 여기서 이거 한번 써볼까?
이게 뭐죠?
나이트메어 베타라고 가장 마지막에 얻는 무기인데
네.
위력은 강해요.
네.
마력을 소비하다는 핸디캡 때문에 그래요.
좁은 곳에서는 엄청난 위력을 발휘합니다.
그리고 튕기니까.
그리고
약간 요 시스템도 채용해서 5편에 네로가 있죠.
네.
네로의 브레이커 중에서 거베라가 있는데 네, 차징 공격을 쓰면은 저런 식으로 레이저가 나가죠.
여기서 그냥 마나 다 꼬라 박는군요.
네, 저 다 채울 거예요. 자, 여기서는
하하.
자, 저 돌면은 무적 상태라고 했죠.
발가림.
와, 거의 믹서기네요.
네, 그래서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아까 봤던 흑기사 2차전입니다.
아, 2차전.
네, 니로 안젤로 2차전입니다.
자,
니로 안젤로 담당 1층 무기는 이프리트입니다. 얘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콤보.
어쩔 거냐.
얘는 가드밖에 못하다가 죽습니다.
아이, 때리지 마. 아이, 그만 때려. 아이, 풀어버리기.
<laughs> 자, 도발.
가드 하면 뭐 어쩔 주먹. 가드 부시기.
그래도 보스 중에서 가장 강력한 놈인데 아무것도 못하네요.
네. 근데 맞으면 세요. 한 줄 그냥 날아가서.
네. 네. 콤보 하나 맞으면은
아, 맞으면 세면 안 맞으면 그만이야.
<laughs>
큰 거.
야, 불주먹 역시 불주먹 강하네요.
올. <laughs> 괜히 에이스가 이제 죽은 게 아니죠.
네. 그니까요.
강해서.
봐요.
그리폰 2차전입니다.
오, 야, 이렇게도 높게 뜰 수 있군요.
네, 방금은 이제 전기세를 맞으면 저렇게 강제 부상을 해서.
네.
네.
단테 기술이 아닙니다, 지금. 적 보스 패턴 중에 하나라서.
아.
네.
자, 여기서도 이제 파괴하는 법이 나오는데 땅에 착지하면 저기서 때리지 마시고 위에서 편하게
아, 와.
꼭대기 안 있으면 저 번개에 맞아요, 높이가. 여기가 번개가 안 맞는 높이여서 네, 안전하게 총질이 가능합니다.
아, 이 꼭대기만 안 맞는군요.
패턴이 끝나면 이제 헬렌 브레이커로 데미지 추가 넣어주시고 또 내려오면 올라가면 됩니다.
다시 내려가지고.
저희는 이번엔 반대편으로 가서
아. 어쩔 등산. 이번에 반대편으로 가는 이유가 뭔가요?
목을 저쪽으로 내놨어요. 목 내놓는 방향이 달라요.
아,
착.
머리를 따라서 가는군요.
네.
때리면서 때려주기, 추가 딜.
마무리.
아이고, 1mm, 아이고, 1mm 남았네.
아이고 <laughs> 1mm 남았어요.
<laughs>
저 살아있는 게 맞나요, 저게?
<laughs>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잘 가.
됐어요. 네.
진짜 깔끔하게 잡으시네, 여기. 요것도 S랭크. 자.
자, 무적이니까 무적을 이용해서
와, 이걸로.
조금 위험했는데 괜찮아요.
저희 한 대 맞으면 죽나요?
<laughs> 아니요, 죽진 않아요.
아니, 그냥 죽진 않는데 그냥
아.
<laughs> 기분이 영 찝찝하죠.
기분이. <laughs>
그죠?
몹한테 맞은 것도 아니고.
아니, 차라리 적들한테 맞으면 그냥 내가 컨트롤 못했거니 하고 이해를 하는데.
아. 야.
와우!
와.
저게 억까 진짜 한 번씩 그냥 맞아.
저 낙석이 억까 진짜 심해요.
<laughs> 기분 나쁘죠.
저 죽나요, 저거는? 네.
기분이 나쁜 거죠. <laughs> 여기서 이제 나이트메어 1차전.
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나이트메어가 맞습니다. 5편에 이제 V 소환수로 마이너를 하면은 골렘이 나왔죠.
<laughs>
지금은 골렘 형태가 아닌 이속도 형태인데,
쟤를 저렇게 위에 타고 하네요.
네, 약점이 이제 등이라서
얘는 이제
올라타서 때리거나 아니면 요 뒤에 또 핵이 두 개 있거든요.
야.
아, 불이 꺼졌으면은, 아, 불이 켜져 있네.
가끔 불이 꺼졌는데도
예.
네.
이게 나올 때가 있어서.
예. 불이 꺼지면 얘가 숨거든요. 바닥으로. 이런 식으로 숨기 때문에 불을 켜줘야 됩니다.
다시 이렇게 켜주고.
네, 다시 나오게, 생체를 나오게 하고.
뒤에 나왔으니까 부셔주고.
방금 이제 옆으로 돌면서 저한테 촉수를 뻗었는데 그것을 패링을 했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진짜 쉽게 깬다.
이프리트가 셉니다.
네.
벌써 보스전 컷?
네.
남해는 진짜 좀 까다로워 보였는데.
<laughs>
왜냐면 특정 조건이 아니면은 데미지를 못 입히니까.
네. 그니까요.
자, 여기가 바로 그 구간이죠. 켠김의 왕까지. 여기서 5시간을 여기서 헤매셨나?
아, 진짜요?
예, 5시간 넘게 헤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저기 못 들어가셔서.
아, 그림을 못 들어. 그래서 50시간 걸렸군요.
<laughs> 예.
네.
<laughs> 네.
5초면 되는 곳을.
네. 아, 그리고 3차전 네로 안젤로는 1, 2차전하고 다르게 저렇게 애가 저렇게 파업을 하거든요. 파업을 한 것도 하는 건데 가장 문제가 뭐냐면은 얘가 덩치가 커져요.
네. 아.
덩치가 커져서 자연스레 이제 공격 범위도 늘어납니다. 그래서 1, 2차전 때 싸운 거리 감각으로 3차전하고 싸우려고 하다 보면 안 닿는 거리에 닿는 거리인데 닿아서 데미지를 씁니다.
맞는군요. 얼굴도 생겼네요?
자, 누가 봐도 그 녀석이죠.
그러네.
<laughs> 누가 봐도 그 녀석이죠. 초질입니다. 네로 안젤로의 정체는.
누가 봐도 버질.
오!
오, 조금 방금 위험했어요.
네, 각도가 좀 애매했다.
버질은 패야 제맛이죠.
<laughs>
<laughs>
근데 무한 콤보가 뭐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다른 것도 있는데 그나마 이게 좀 화력 대비 시간이 좀 짧은 편이기도 하고.
다시 가드. 어쩔 가드 부시기. 야.
오늘따라 좀 가드가 좀 심하네.
다시 피하고.
같이 도발.
서로 도발. 도발.
<laughs>
미쳤나, 도발하고.
자, Spiral Sword 패턴.
개피하죠.
이게 환영권 패턴마다 대처법이 다 달라서.
도발하자마자 동생한테 개처맞는 버질이죠.
잘 가라.
마무리 메테오.
야. 뭔가 이렇게 보니까 진짜 웨스커 닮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가만 그렇네요.
<laughs>
네.
웨이브 나온 것도 그렇고.
올백 한 거 보면 웨스커 같기도 하고.
자, 이제 마계로 갑니다.
나이트메어 3차전.
3차전은 더 골 때리는 게 좁기도 좁은데 천장이 있어요. 카메라 앵글이 더 낮아졌기 때문에 보기가 더 힘들어요.
와. 그니까요.
자,
뭐야, 저 애슐리 같은 애는.
<laughs>
연기 대상.
그러니까 연기 대상.
<laughs>
해피 런처, 해피 런처. 올라가고. 6대라 했나요?
네. 몸에는 때려도 데미지는 안 입지만 마력은 채울 수 있기 때문에 겸사겸사 때리는 게 좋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일부러 빨려 들어가야 돼요. 여기는 해치우면 바로 미션이 종료되는데 오브 개수가 모자랄 거예요.
네.
자, 오버로 채워주기 위해서 일부러 보스전을.
아, S랭크를 찍기 위해.
3차전은 아까 네로 안젤로라 그랬죠.
네.
요 해골을 다 잡으면 네로 안젤로 보스전이 시작됩니다.
계속 이렇게 나오니까 뭔가 잡몹 같네요.
잘 가라.
이야.
여기서 나이트메어 1차전은 클리어 이제 갑자기 트리시가 홍수를 칩니다.
그런데 갑자기 뒤에서 공격.
<laughs>
You fool! You're so easy!
Trish, you?
<laughs> Humans, what sweets. You should know better than to trust a
뭐라는 건가요, 이제?
이 나약한 인간.
stranger. Your presence has become a hindrance to my master's bloody scheme.
나의 주인 문두스를 위하여 죽어라!
Now die!
아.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벽에 가까이 있으면 이제 트리시 이렇게 번개 공격해요.
네. 아. 벽에 좀 떨어져 있어야겠는데?
오.
여기서부터는 회오리 공격
와, 이걸로 그냥.
이제 항시 이제 위에 떠 있는데 때리려고 하면 저 광선이 계속 올라옵니다.
네.
그래서
이걸로, 와, 이 방법이 이런 방법이 있군요. 야, 너무 깔끔하다.
마무리.
야, 여태 오레스 받았습니다. 과연 마지막 챕터도.
네, 마지막 직전. 네.
네.
네, 23까지 있어요.
근데 진짜 메인 이벤트는 22죠. 봐도 마지막 챕터는 사실 새들러 잡는 거 그냥 런처로 잡으면 너무 쉽게 끝나니까.
아. 네.
<laughs>
22에는 뭐 하나요?
보스전입니다.
네, 사실 이게 메인 보스전이에요. 1차전은 이제 슈팅 게임.
비행, 슈팅 게임.
야.
기본 골자는 이거예요. 지금 둥둥 떠다니는 저 4개의 구슬.
네.
저게 보호막 역할을 하다 보니까 일단 저거를 먼저 깨부숴야지 문두스 본체한테 데미지를 줄 수 있어요. 맞았네. <laughs>
<laughs>
슈팅 게임이 나오네요.
두 대 맞았는데 저렇게.
그러니까요.
<laughs>
뭔가 단테 날개 막 날파리 같네.
네.
무조건 피해주고,
자, 이번에 오케이.
용소환
오.
이런 피해주고,
야, 저건 뭔가요?
그러니까 마이너를 키면은 용을 소환해서 데미지 주는 건데 저기 타이밍을 잘 맞추면은 저기 2히트가 됩니다.
네.
원래는 한 대짜리 기술인데.
아, 방금 2히트 들어간 거군요.
네.
끝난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무적 씹고. 야, 요거 한번 소환 더해서?
어이구.
좀 남았네.
네, 그냥 쏘면 돼요.
완전 딸피네. <laughs>
야.
자, 이렇게 해서 둘 다 이제 지상으로 추락하고 싸우다가 그리고 2차전 시작입니다.
아, 이제 지상전이군요.
네, 이게 메인 이벤트 전이에요.
와, 검 긴 거 보소.
오, 야.
뿜게.
<laughs> 내 뿜게죠 진짜. 오!
어이구, 조금 너무 일찍 접했다.
예, 방금 두 개가 겹쳐와서 뭘 피하면 뭐라도 맞는 상황이었어요.
피 괜찮나요?
피를 채워주는 용을 소환할 때가 있긴 한데 걔가 그걸 소환해주면 다행인데.
네.
아, 소환을 안 할 때도 있어서.
오, 맞다.
나왔네요.
아유.
요거를 반사시켜주면 죽으면서
아.
네, 패링하면 됩니다.
체력을 줍니다.
아, 착한 친구네요.
네.
그냥 없애도 주긴 하는데, 네.
네.
이런 기믹도 있다는
피 없다니까 바로 용소환 시켜주는데?
거. 일단 바위가 없는 곳으로 하죠.
아, 이것도 패링인가요?
하나, 둘, 셋, 패링.
네.
오.
자, 반사. 자, 하나, 둘, 셋.
네. 나 던져주고.
한 번만 더 던지면 되겠네. 오, 마무리.
야, 문두스 컷! 2패까지 있는 거죠, 지금? 끝인 거죠?
네, 여기서 이게 끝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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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쯤에 끝이.
오. 진작 날개로 날아가지.
네.
이 명장면인가요?
네.
네, 명점의 픽살입니다.
성우의 삑사리가 나오는 장면이죠.
I should have been the one to fill your dark soul with light!
라이!
<laughs>
그리고 질질 짜는 단테.
저 눈물로 살아나나요?
네.
정말 연출이 진짜, 네, 2000년도 연출이네요.
2000년대 연출이죠. <laughs>
높게 잡아서 2000년대지. 80년대도 이런 연출을 안 썼어요. <laughs> 요건 아마 A 겁니다. 네.
오, S네요.
딱 턱걸이인가 보다. <laughs>
턱걸이.
그래도 컷신 원래 보면은 불리한데, 네.
네, 지금 9분 걸렸죠, 지금.
9분 28초.
평소에는, 네, 다 스킵하고 하면은 한 빠르면 5분, 늦어도 6분이거든요.
네. 와, 이렇게 컷신을 근데 다 봤는데도 S랭크.
솔직히 이번에 좀 쫄았어요, 너무.
네.
<laughs>
이제 마지막은 이 마계를 탈출하는 내용인가요?
네, 네, 탈출이죠. 바포도 마지막 보면 탈출이죠.
네, 그쵸.
<laughs>
참 탈출 좋아해요, 얘네가.
네.
<laughs> 캡콤 종투 이제
네.
W에서 손 안 뗍니다.
자, 여기서 단테 뒷걸음질의 최고를 볼 수 있죠.
네, 물 나오나요?
잡은 줄 알았는데 갑자기 문두스가 튀어나옵니다. 으아.
무드스도 좀 추하죠.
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야. 아유, 단테 개쫄았는데요?
<laughs> 자, 물러날 곳은 없다. 여기가 네가 죽을 곳이다.
I'm not going anywhere.
난 어디에도 가지 않아. 어디도 갈 데도 없잖아.
Besides, there's no place to go.
주위를 둘러봐.
Look around.
아.
여기가 네 무덤이다.
This will be your burial ground as well.
여기도 무적을 이용해서 긁어주시면 됩니다. 아까 마력을 모았던 이유가 그거죠.
아. 여기서 죽기 위해서
무적 피해주시고.
벌써 죽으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피해도 땄어요. 그냥 뭐
벌써 죽인 건가요?
네.
또 이제
와. <laughs>
약간 바하 마지막 눈알 보스랑 비슷하죠.
네. 그쵸.
그것도 이제 좀 맵 끝까지 가면은 죽는데 이것도 똑같습니다. 맵 끝까지 가면 죽기 때문에.
You can do it.
What?
갑자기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더니 70년대에도 안 써먹을 등장씬.
Mother.
아.
공중제비.
Dante, use my power!
Use my power.
빠와
내 힘을 받아! 내 힘을 써! 이게 공격한 거 아닌가, 이 정도면 근데?
<laughs> 충전이라고 합시다.
아버지의 힘과 트리시의 힘으로.
야, 불가 전기의 속성.
자, 여기서는
자, 다 같이
It looks like we have a winner.
Jack.
잭팟.
아, 다. 야, 감성 지리네요.
예.
네.
자, 마지막. 나한테 나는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세상을 지배할 것이다.
Goodbye. And when you do come back, give my regards to my son, will ya?
다음에 돌아올 땐 내 아들한테 안부 전해줘 라고 하는데 아직도 단테는 아들이
없죠.
없죠.
<laughs>
조카만 있을 뻔.
돌아온다고 한 지 22년. 여러분들 근데 원래 40급 정도 되는 저 정도쯤 되면 돌아오려면 한 100년쯤 걸려요 원래.
그렇긴 하죠. <laughs>
20년 만에 돌아오면 이거 용사들 뭐 재탕찌지.
Dante.
안 죽는다는 게 사실 무서운 거죠. 악마는 불멸이라고 하니까.
Trish, devils never cry.
그러니까요. 악마 울지 않아.
These tears?
자, 미션 1에서 봤던 그 경락고 있는 그 비행기.
이게 갑자기?
네, 어떻게 보면 복선이죠.
And we humans never give up.
네.
그리고 인간은 포기하지 않아.
Are you ready?
Yes!
자, 여기도 이제 바하포가 베낀 장면 나옵니다.
네.
탈출시.
Let's rock.
바하포가 베꼈네.
아니, 활주로도 없이?
네, 수상용, 네, 비행기라서, 네.
아. 아, 그러네.
네. 물만 있으면 뜰 수 있다.
자, 데메크도 데미지를 입지 않고 클리어하기가 있었나? 이것도? <laughs>
아, 저 장애물, 아, 근데 이거 조작감이 너무 빡세 보이는데요? 조작감이 너무 후져 보이는데?
자, 여기서 스타일리시하게.
이야.
밑으로 갔다가
자, 컷 최대한 올리고
탈출 성공.
성공.
비슷하네요. <laughs>
<laughs> 바포가
<laughs>
보트로 팍 나가는 것처럼.
베꼈네. 네, 나오고.
여기도 이제 섬이 똑같이 폭발하죠.
네. 마이클 베이 엔딩.
<laughs> 대폭발.
이야.
<laughs>
자, 그리고 남자 하나 여자 하나. 이거 완전 바포가 베꼈네.
그니까요. 이거 완전 바보잖아.
<laughs>
<laughs> 야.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결과 화면도
야, 올 S랭크 run. 너무 좋았습니다, 진짜.
네.
올 S. 보이나요, 여러분들?
최고 난이도.
그리고 모든 랭크를 S라면 요 그림이 나옵니다. You are the king of hell. 넌 지옥의 왕이다.
아. 최고 난이도 올 S랭크 1시간 35분 컷! 여러분들, 아, 박수 한 번씩. 재밌게 보신 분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주지 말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우리 엑셀리톨님, 데빌 메이 크라이 말고도 진짜 막 요즘 바하도 하시고 여러 가지 하신다니까 많이 즐기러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그러면 유바!